할렐루야! 평안과 은혜의 성탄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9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씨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선하다고 믿으십니까? 아니면 악하다고 믿으십니까? 성선설이냐 성악설이냐의 문제죠. 답은 둘 다 아니다입니다. 인간은 선하게 창조되었지만 악한 존재입니다. 선한 행동은 교육을 해야 주입이 되지만 악한 행동은 본능적으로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사람은 죄를 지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를 짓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는 것이 불가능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똑같이 죄를 짓고 삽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아닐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 첫사람 아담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후 그 이후 태어나는 자손들은 모두 죄의 주관자인 마귀에게서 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3절에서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잃어버린 자녀인 우리 인간을 되찾기 위해 예수님을 희생시키셔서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 회복시켜 주신 것뿐입니다. 이는 마치 친자식이 어릴 때 다른 부모에게 입양된 것과 같습니다. 그 아이는 낳아준 부모가 아닌 길러준 부모에게 더 친밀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본래는 낳아준 부모의 자식이죠. 그래서 다시 친부모를 찾아갔을 때에는 자연스럽게 친밀해질 수 없습니다. 자녀의 신분은 회복되었지만 그 신분에 맞는 행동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되었지만 마귀에게 양육되어 마귀의 가치관을 지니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어 누가 우리의 친부모인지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여 바로 그 친부모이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자연적으로 행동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믿는다면 그렇게 살기 위해 연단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부릅니다. 즉, 믿음은 성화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귀의 자녀로 양육되어 죄인으로 살아왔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그런 우리를 되찾으셨는데 우리는 아직도 죄를 짓고 삽니다. 단 달라진 것은 그 죄가 죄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래서 죄를 죄가 아닌 것처럼 짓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죄인이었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자들은 죄를 죄로 인식하고 벗어나기 위한 치열한 싸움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는 존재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께로 난 자, 죄를 지을 수 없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라 말씀하시는 많은 것들을 세상은 죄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제 그 기준을 하나님께로 맞춰 살아가기로 결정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인 것입니다. 죄인으로서 죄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제 곧 맞이하는 성탄절에 바로 그 예수님을 깨닫고 발견하여 죄와 멀어지는 삶이 결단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 죄 없으신 예수님 죄인 되어 그 죄 가운데 죄 없는 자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제 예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하나님의 자녀로 그 신분이 회복된 저희 모두가 죄가 없는 자의 당당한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죄와 싸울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